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육십삼 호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교회총연합이 주최한 삼일운동 제백육 주년 한국교회 기념예배가 이월 이십삼일 한소망교회에서 삼천여 명이 함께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한교총은 나라의 주권을 되찾기 위해 희생한 숭고한 정신을 되새겨야 한다면서 우리 모두 삼일운동의 정신을 기억하며 온 마음으로 서로 협력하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한다고 성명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분쟁을 멈춰야 산다는 점에 공감하며 나라와 민족, 국난 타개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한국교회 언론회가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 탄핵 정국 속에서 국민들이 정치적 갈등으로 극심하게 분열되어 있는 가운데에서도 표현의 자유와 공동체 의식에 대한 인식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의 칠십사 점 이 퍼센트가 나와 다른 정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사회에 위험할 수 있다고 답했으나 정치적 견해가 다른 사람도 자유롭게 의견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는 응답도 팔십이 점 칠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또한 칠십구 점 이 퍼센트는 정치 성향이 다른 사람도 운명 공동체라고 생각한다고 답하며 갈등이 심화된 상황에서도 공동체 의식을 완전히 상실하지 않았음을 보여줬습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가 전국 지방회 의장단 워크숍을 진행한 가운데 전국 침례교회가 삼천사백십칠 개, 교인은 삼십이만 팔천여 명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침례교 현역 목회자는 사천오백구십오 명, 전도사는 천칠백팔 명이었으며 미자립교회는 사십이 점 오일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침례교는 총회와 기관이 백삼십팔 개 지방회와 유기적으로 협력하여 교단이 건전하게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필리핀에서 열린 아시아 감리교 협의회를 주최하며 한국교회 백사십 주년 기념예배에 아시아 감리교회들을 초청했습니다. 김정석 감독회장은 아시아 감리교협의회 각 나라별로 대표와 여성과 청년들을 초청한다면서 모든 체류 비용을 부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감독회장은 미래지향적인 선교 네트워크 구축과 실행을 통해 아시아의 모든 감리교회들이 함께 성장하고 성숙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선교 횃불재단 한국목회학 박사과정이 주최한 마음을 돌보는 목회 세미나가 이월 이십사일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대학교에서 개최됐습니다. 강사로 초빙된 미국 트리니티 복음주의 신학대학원 그레고 교수는 정신건강 돌봄과 신앙의 교차점에서 사역해온 평생의 경험에 의하면 이 두 자원이 존중받으며 함께 어우러질 때 희망이 더 생겨난다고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치료보다 예방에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한 그레고 교수는 교회와 목회자가 예방의 역할을 잘 해내고 있다면서도 공동체성을 강화하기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고 독려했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육십삼 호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